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조만간에 낚시 가야 돼서 어, 필요한 낚시 이십사 온스짜리 일 점 오 파운드짜리 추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필요한 것만 몇 개 만들 거예요. 오늘 필요한 재료들, 여기 납 녹이는 거, 뜨거운 거 만지는 장갑, 요거는 뭐 지저분한 찌꺼기 버리는 때 쓰는 건지는 거, 그러고 여기 뭐 펜치들이랑 요거 니퍼 있고, 자, 요거 중요한 거, 자, 이십사 온스짜리. 자, 이게 얼마나 크냐, 제 손가락. 이게 일 점 오 파운드예요. 키로로는 일 킬로그램 될라나? 일 킬로그램 좀 안 될라나? 하여튼 뭐 요거 만들 거예요. 필요한 거라서 몇 개만 만들 거고, 예전에 제가 만들어 놨던 몰딩 해놓은 거 그냥 요거 하나만 집어넣으면 돼요. 자, 우선 여기 있는 거 뜨겁기 전에 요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이게 열 받으면서 뜨거워지고 있어요. 열 받으면서 녹고 여기다가 넣기만 하면 되죠. 필요한 거 한 뭐 다섯 개, 여섯 개 요 정도만 만들어 놓고 또 다음에 또 필요할 때 해야죠. 자, 요렇게 찌꺼기 찌꺼기 버리고, 그다음에 찌꺼기.
이렇게 여기 미리 개조해 놓은 집게로 한 번에 짠. 자, 얼추 얼추 다 끝냈는데 하자가 나왔어요. 자, 요거 여기 보이세요? 약간 이상하게 된 거, 금 간 거. 그냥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지금 녹이고 싶은데 나중에 하려고요. 왜냐면은 이거 물에 젖어서 저 안에 집어넣으면 막 터져요. 이건 할 수가 없어요. 나중에 이거는 못 쓰는 걸로. 자, 그래서 오늘 만든 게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이게 온도가 딱 좀 똑바로 돼 있으면 이런 결이 안 생기는데 온도가 좀 들쑥날쑥해서 이게 좋은 게 아니라서 좀 요게 좀 그나마 잘 나온 거예요. 특별히 깨짐 없이. 근데 여기가 좀 안 나왔네. 빠지진 않아요. 근데도 좀 그렇죠. 이게 일 점 오 파운드 이십사 온스 바로 피싱 할 때 쓰려고 조만간에 조만간에 또 배 타러, 배 타고 낚시 갈 거 같고, 요번에 가면은 좀 멀리, 좀 멀리 갈 거예요. 저기 괌에서 배 타고 한 뭐 세 시간 가야 되나? 그 와이투나라고 굉장히 포인트가 있어요. 요즘 괌 주변에서 낚시가 잘 안 돼요. 하여튼 그거 갈 때를 대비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자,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그때는 낚시가 됐으면 좋겠네요. 요즘에 날씨가 안 좋아서 날씨 조금 좋아지면 출발하기로 했어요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